저희 부부는 달걀과 두부를 정말 정말 좋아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두부가 주인공인 마파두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두반장과 고기 없이도 매콤하고 맛있는 마파두부를 만들 수 있어요. 먼저 뜨겁게 달군 팬에 기름을 두르고 파를 충분히 볶아줍니다. 그런 뒤에 잘게 썰어둔 양파와 저민햄을 넣고 볶다가 다진 마늘과 청양고추를 넣고 볶습니다. 저는 마파두부를 해야 할 때 간고기를 따로 구매하지 않고 보통 명절에 남아서 얼려놓은 동그랑땡을 으깨서 많이 하는데요. 지금은 명절이 가까워져서 동그랑땡이 다 떨어졌기 때문에 으깬 햄으로 대체합니다. 이제 양념을 넣고 한 번 더 볶다가 물을 부어서 끓여주면서 이때 두부를 넣습니다. 후추를 넣고 휘휘 저어서 두부에 양념이 배이게 합니다. 따끈한 밥에 마파두부와 바싹 튀긴 달걀 후라이 하나 올려서 먹으면 별다른 반찬이 필요 없습니다. 오늘도 맛있고 행복한 식사하세요. 얌얌.